누구를 찾아. 조명희. 저녁 소풍 끝없이 부는 밤, 들새도 보금자리에 꿈꿀 때 나는 누구를 찾아 어두운 벌판에 터벅거리노. 그 욕되고도 쓰린 사랑의 미강을 찾으려고 너를 만나려고 그 험하고도 험한 길을 훌룰이 달려 지쳐왔다. 석양 비탈길 위에 피뭉친 가슴 안고 쓰러져 인생 고독의 비가를 부르짖었으며 약한 풀대에도 기대려는 피곤한 양의 모양으로 깨어진 빗돌을 의지하여 상한 발 만지며 울기도 하였었다. 구차히 사랑을 얻으려고 너를 만나려고. 저녁 소풍 끝없이 불어오고 배짱이 우는 밤, 나는 누구를 찾아 어두운 벌판에 헤매이노.